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유찬 TV입니다.
최승현 TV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사슴벌레 3마리를 키우고 있는데 그 중에 이 채집통이 택배로 배달을 왔어요. 그래갖고 한번 고고싱 해보겠습니다.
됐다.
일단은 발효톱밥을 여기에다가 뿌려줍니다. 흔들어주고 조금 물을 뿌려주세요. 나네.
살살살살.
그리고 흔들어주세요. 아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보여주세요.
야, 아니야. 내가 할게. 자, 펴주고요. 물. 자, 놀이목을 여기에다가 쏙 꽂으면, 그리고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먹을 식탁. 최선빈 주스. 최선빈 주스 먹을 식탁 주세요. 아니, 최선빈 먹을 식탁 주세요. 최선빈 주스.
어디 찌세요?
여기에다가 이걸 이렇게 설치하고, 놀이목 주세요. 놀이목. 오케이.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고, 아니에요. 이거는 필요 없고, 이거 풀떼기 주세요. 풀떼기.
형아, 어디 있어요?
풀을 여기에다가 쑥 꽂아줍니다. 그리고 이걸 이렇게 해갖고 쏙 해주고, 이건 뭔지 아세요?
형아, 이거 뭐야?
이걸 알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뚜시.
근데 자주분들 그달
됐습니다. 이제
이거는 안 해?
그거는 나중에 할게요. 이제 곤충 젤리에 넣어줄 거예요. 곤충 젤리! 이거 어디로 뒀지?
내가 꽂아줘.
아니. 곤충 젤리 3개만. 3개? 응. 이런 게 곤충 젤리입니다. 이런 게. 이렇게 뜯어갖고, 그래갖고, 여기 이렇게 이걸 쓰레기통에 버리고 여기에다가 넣어줍니다.
어.
그리고 이것도 뜯어갖고, 한 개짜리여도 돼요.
한 개짜리도 되고 두 개짜리도 돼요. 세 개짜리도 돼요.
네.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네. 많이 하면
자, 넣으세요. 넣으세요.
응.
엄마 저쪽 보는데. 그걸 다들이 넣어주세요.
여기구나. 이렇게, 이렇게.
엄마 무서워. 나 무서워.
내가 해줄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못 넣는 것도 있고요. 이제 사슴벌레 통을 가져와. 아니, 안 뜯어도 돼.
왜?
요.
다 넣었잖아.
어?
이제 사슴벌레 통!
어디만.
대망의 사슴벌레입니다. 아, 근데 이거 어떻게 꺼내지?
자.
이 젓가락 주실래요?
젓가락질 못 하잖아요.
아니 근데 이거, 아, 무서워. 야, 만지지 마.
아, 잠깐만.
아빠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제 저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암컷이랑 이 언니들은 저희한테 맡겨주세요. 내가 할게, 내가.
아, 내가 할게.
오, 아이씨, 얘 누워있어. 아이,
살살 해야 돼. 너무 세게 하면 죽어.
무서워, 무서워.
얘 왜 안 일어나지? 근데 잠깐만. 야, 형아가 할게.
아, 내가 할게. 이걸 일단 넣어주세요.
아미.
자,
손으로 잡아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안 따고.
안 물어.
아니, 따갑다고. 물 찔렸어.
아직 뜯어때. 뜯어때.
얘는,
어떡해, 어떡해.
잡아. 하나, 둘.
엄마 이거 뭐야?
도망갑니다.
야,
사슴벌레가 도망가요.
줘봐. 형아가 잡을게.
저요. 보여요.
보여요?
야, 내가 할게.
아니야, 내가 할게.
아, 내가 할게.
내가 잘하잖아.
야, 괜찮아.
아, 내가 할래.
치킨, 치킨.
잘 빠졌는데.
집게가 등장했습니다.
집게님.
살살, 살살 잡으세요.
세게 집으면 안 돼.
살살, 살살,
<laughs>
살살, 살살, 살살.
잡았습니다.
<laughs> 떨어질 것.
이게 바로 안 담아?
화가 난 것 같아요.
어떻게 다시 접혔네.
아기, 아기, 이, 오,
자, 이제 그러면 휴식을 주는 건 어떨까요?
그래요. 오늘 아니야, 안 해도 돼. 돼. 안 해도 되는데. 일단 여기 하나 넣겠습니다.
거기 구멍 아닌데. 거기 노는 구멍인데, 승민아.
어?
거기 노는, 먹이 놓는 거 아니고 노는 데야, 거기. 숨어서 노는 데라고. 먹이 구멍 <laughs> 아니라고. 하나 놔둬, 여기.
이거는
응. 응.
자, 이제 뚜껑을 어떻게 다루는 분은 아는데 내가 할게, 내가.
아이고,
내가 할게.
아, 내가 할 거야. 이렇게 열은 다음에 보여줄게, 제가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접으면 끝. 다른 사육세트는 그냥 집어넣기만 하면 끝! 이거 저번에 한번 했었잖아요. 이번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거 방충, 깜빡하고 방충막을 안 해갖고, 이거 방충막을 하면 영상 끝입니다.
방충망은 왜 하나요?
방충막은 작은 벌레들이 못 들어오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네. 그리고 못 올라가게
하는 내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역.
그리고 올라가지 못하게, 아, 이거 안 되는데?
그렇군요. 뚜껑이 안 닫혔습니다. 정신 차리세요.
아, 근데 이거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에요.
이거 딱 맞아. 딱 맞는데 왜 그래? 여기 하나 튀어나왔는데?
오케이, 튀어나오는데.
됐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만나기로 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내일 보세요.